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 삼성중공업이 아직 그쵸 22평 기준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그쵸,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런 구간인데, 금요일날 미증시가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이 강하게 반등한 부분이 한국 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런데 금요일날 한국 시장 장이 끝나고 나서 한미반도체 실적이 나왔는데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오면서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쵸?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시간의 거래에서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미증시가 큰 폭으로, 그쵸? 나스닥 기준에서 2% 정도의 강세 구간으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이 강세로 마감이 된 이 상황이 반도체 종목이 강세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쵸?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한국 시장에 월요일날 영향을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내용이 여기 삼성중공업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오늘 주말인데 디테일하게 얘기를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 내용을 참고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조선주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그쵸, 정확히 6월 달에 발생했었던 신고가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신고가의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자, 주가가 올라가는 건요, 앞에 좋을 부분을 반영해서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좋을 부분이 뭘까요? 업황이 개선되는 것, 뭐 포함될 수 있죠. 근데 궁극적으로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중공업은 보세요. 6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7월 달에 50%가 올랐습니다. 삼성중공업은 대형주고요. 그리고 장기 침체를 겪긴 했지만 굴뚝주입니다. 물론 그 조선주 같은 경우에 슈퍼사이클을 만난 그 오래된 이야기죠. 2006년, 2007년 이때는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던 건 맞지만 그 이후에는 사실 뭐 이렇다 할 시세를 보인 적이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2012년, 2013년 이후에 완벽하게 침체 구간으로 들어간 이후에는요, 계속해서 가격 회복을 하지 못했었는데 그 가격 회복을 하지 못했었던 이유가 나쁜 부분을 먼저 반영을 했고, 그러면서 실적 개선세가 나오지 않으니까 주가가 먼저 빠지고 올라오지 못했었던 겁니다. 그럼 반대로 지금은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제 업황의 회복, 그리고 나쁜 부분을 먼저 반영해서 올라오지 못했었던 주가가, 그쵸? 즉 가지고 있는 자산보다 평가를 받지 못했었던 주가가 이제 회복하는 단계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첫 번째 신고가 만들고 여기서 시세가 확산되는 그런 상황을 거친 이후인데 이만큼 빠지는 건 일반적으로 나올 수 있는 조정이고요. 그리고 62평을 이탈하는 이 상황에서는 시장에 대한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럼 그 시장에 대한 영향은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BM, 포스코, 그쵸? 홀딩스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요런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왜? 자, 에코프로가 빠지면 포스코그룹도 빠지기 때문에 에코프로 빠지고 코스닥 빠지고 포스코그룹 빠지면서 코스피까지 빠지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게 무한정 되지는 않아요. 에코프로가 빠지면 빠질수록 시가총액이 줄죠. 시가총액이 줄면 줄수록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그쵸? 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줄어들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에코프로가 시가총액이 50조였을 때랑 25조였을 때랑 같나요? 다르다는 거예요. 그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 7월달 고가 구간에는요, 현대차와 기아차를 합쳐놓은 것보다 시총이 더 컸습니다. 둘을 합쳐놨을 때. 그러면 현대차 그룹보다 에코프로 그룹이 시가총액이 더 높아졌었던 시기가 7월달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자, 현대차 기아차는 시가총액이 66조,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은 둘이 합쳤을 때 40조 정도. 그쵸? 그러면 차이가 한 50% 정도 납니다. 그러면 이 상대적인 변동폭이 얼마나 컸다는 거예요. 굉장히 컸다는 거죠. 그만큼 시장에 대한 장악력 자체가 줄어들었다. 그러면 에코프로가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삼성중공업이 더 좋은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런 상황을 거치고 있는 과정이다. 자, 첫 번째, 실적 개선세가 확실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실적 개선세의 핵심 내용은 LNG선이 지속적으로 발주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LNG선이 중요한 이유가 뭐 선가가 높아지고 이익이 많이 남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규제가 되면서 발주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전기차 시대를 준비하고 있죠. 근데 보세요. 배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을까요? LNG선이 친환경 선박이라는 거고, 그리고 배는 원래 사용을 하기 때문에 퇴역하는, 그쵸? 기본적으로 퇴역하는 배들은 있어요. 그쵸? 근데 이런 시기가 점점 앞당겨지고 있는 건데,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장기 침체를 겪으면서 경쟁사가 이제 없습니다. 뭐 5년, 10년 뭐 이런 침체를 겪었기 때문에 경쟁사가 이제 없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배를 원래부터 제일 잘 만들었던 것, 뭐 조선 빅3라고 하면 한국에 다 몰려있죠. 이 부분을 딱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반등을 하지 못하는 건 단순히 기술적인 요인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기술적인 요인이 발생하게 만든, 그쵸? 요 내용 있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그리고 시장과의 관계, 그쵸? 요런 부분이 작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 9월 말, 10월 달 요런 상황이 발생했었던 거고, 지금은 이미 바닥은 나왔다. 그리고 지금은 역헤드앤숄더를 만드는 그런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무엇보다 시장까지 바닥을 잡았기 때문에 지금 매수 구간으로 잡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배열로 전환시켜야 됩니다. 정배열로 전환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가 올라가서 62평을 돌파하거나, 그쵸? 그리고 하방 쪽에서 횡보를 하면서 62평이 내려오는 상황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 20일이 먼저 떨어졌기 때문에, 왜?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쵸? 20일 동안의 평균 가격을 잡는, 한 달 동안이죠. 20일 동안의 평균 가격인 20일 이동평균선이 먼저 떨어지고요. 60일 이평선은 뒤따라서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주가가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 이동평균선이 돌렸을 때 20일 이동평균선이 먼저 돌립니다. 딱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그러면 실제 어떤 식으로 주가가 갈 수 있는지를 볼게요. 20일 동안의 고가입니다. 요 가격대가 되겠죠. 10월 거의 한 10일, 10월 16일입니다. 그쵸? 그리고 자, 60일의 고가가 이제 9,000원대에서 다음 주가 되면 가파르게 떨어질 거예요. 그쵸? 근데 요 구간이 대략 한 2주 정도가 더 지나면 고가는 계속해서 낮아지죠. 그리고 주가는 저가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미. 그쵸? 그러면 바로 올라갈 수 있겠지만 바로 올라갔을 경우에는요, 역배열 구간에 발생할 수 있는 60일 이평의 저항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 저항 구간을 적절히 활용하면 효율을 높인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효율 높인 매매라는 건 보유기간을 대폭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딱 요 내용 말고는, 그쵸? 우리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내용이 없습니다. 자, 이쪽 4월과 5월 구간 한번 볼게요. 역배열 구간에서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떨어져서 정배열을 만들고 신고가 만들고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돌파 50% 상승, 요런 상승 나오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올라갔을 경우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61일평을 돌파하는 구간에서는 내가 이제 임박했다 라고 보는 거지, 매수를 딱 바로 붙어서 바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그쵸, 역배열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가면 61일평선의 저항을 받게 되고요. 61일평선의 저항은, 잘 들으세요. 61일평선의 저항은요, 20일 평균치가 올라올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20일 평균치가 올라오기 위해서는 최소한 10일 정도의 상승은 해야 돼요. 그러면 10일이면 2주죠. 그쵸? 그리고 2주 동안 고가에 대한 부담을 줄이려면 최소한 여기 이 고가와 이 고가가 빠지는 구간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삼성중공업의 업황 개선은 이미 확인이 된 부분이고요. 그 기준이 되는 게 LNG선이고 이미 도크가 다 찼습니다. 그쵸? 가장 크다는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의 3도크까지 그냥 풀로 다 찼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선가가 좋아지면서 이익의 질이 좋아지는, 즉, 자, 지금 보면요. 실적을 한번 보면 이런 상황이에요. 예상치를 훨씬 더 상회해서 실적이 나왔거든요. 증권사의 평균치가 550억이었어요. 550억. 근데 750억이 발표된 겁니다. 그러면 그 예상치보다 한 40% 정도 실적이 잘 나왔죠. 근데 왜 주가가 못 갈까요? 업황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업황 개선세가 문제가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조건, 그렇죠? 기술적인 조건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그런 조건이 시장 측면에서부터 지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도 추가적으로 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이 구간에서, 그쵸, 저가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그쵸, 기본적으로 정배열 구간을 먼저 계산해서 내가 효율 높인 그런 매매를 하자. 그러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게 내가 가격을 얼마에 잡는지고요. 최소한 2주 정도의 횡보 기간이 필요합니다. 2주 정도 횡보 기간 이후에 내가 얼마에 어느 정도 비중을 넣었을 때 위험을 잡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이 2주 정도의 횡보 구간으로 또는 상승 이후에 고가 횡보 구간, 요쪽 구간이죠. 그렇죠? 딱 7,850원과 지금 한 7,000원 정도 이 구간에서 내가 얼마에 잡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가격을 어떻게 잡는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20일 이동평균선과 60일 이동평균선 간의, 그쵸, 기간 계산을 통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주가를 체크할 건지, 그쵸, 요 내용에 대한 심화 버전입니다. 자, 요걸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길어질 수 있는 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19페이지에 걸쳐서, 그쵸, 준비를 해왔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단기는 딱 2주 안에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가격대, 그쵸, 가격대를 의미를 하고요. 2주 안에 수익으로 전환이 되었을 때, 그쵸, 내가 세운 가격은 잘 된 겁니다. 잘 된 거. 그랬을 때 어디까지 가느냐? 3개월까지 갑니다. 제 기준상 3개월은 장기 투자입니다. 그쵸? 어떤 종목이든 시세가 발생하기 시작하잖아요. 3개월 이상 오르지 못한다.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도 고가를 돌파를 하겠지만, 그쵸? 어떻게 되느냐? 조정을 받고 가요. 그러면 3개월 이후에는 우리가 최소한의 이익 실현 정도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 뭐 수익이 20%가 날 수도 있고 30%가 날 수도 있지만, 뭐 또는 삼성중공업의 7월 달처럼 뭐 40%, 50%씩 날 수 있죠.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는 차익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잊지 마시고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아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제가 여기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을 볼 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요. 추적하는 과정에서 효율을 어떻게 높일까예요. 요거 말고는 중요한 게 없습니다. 여기서도 수익 나고 여기서도 수익 납니다. 그런데 내가 3개월 보유하고 6개월 보유하고 1년 보유하고, 그쵸? 내려갔을 경우에 대처, 그쵸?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앞세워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뭐 업황 개선 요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이미 시세가 발생한 요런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그쵸? 그렇게 위해서는 자, 제가 계속해서 코멘트를 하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요. 일단 뭐 장중에 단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매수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실제 매수하는 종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스윙급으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즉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2주 안에 내가, 그쵸, 매매를 끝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떤 종목이든. 이건 나는 뭐 돈 여유가 있어서 3개월 6개월 보유할 수 있는데 그래도 2주 안에 수익으로 들어가야 돼요. 원래 주가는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쵸? 그랬을 때 자 보세요. 종근당 한번 볼게요. 종근당 같은 경우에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죠. 근데 제가 뭐라 그럽니까? 11만 5천원 매수 2주 단기 매수 예정 가격과 고정하겠습니다. 근데 자 11만 9,100원에 끝났습니다. 그럼 매수 대기 중이라는 거지 매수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내용은요, 쭉 내려보면 자 요렇게 다시 나옵니다. 보세요. 매수 예정, 그쵸? 종근당 위메이드 반도체는 보유 중이다. 시장에 영향이 없을 수는 없지만 최대한 영향을 받지 않고 매매하겠습니다. 그리고 종근당에 대해서 제가 가격 변경을 시켜버립니다. 종근당 12만원 이상에서 잡는 건 안 된다. 가격을 고정 가격에서 구간으로 변경합니다. 11만 5천원에서 11만 6,500원까지 구간으로 변경. 오늘자 가격이고 금요일 날입니다. 구간은 변경 시에 코멘트하겠다. 그쵸? 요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효율이 높아져요. 왜? 보유기간이 줄어드니까. 내가 보유해서, 그쵸? 이게 가겠네 싶었고 덜컥 매수하고 보유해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이 부분 잊지 마시고 요런 내용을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쭉 올려보시면 단타를 매일매일 진행합니다. 그쵸? 자, 여기 10월 10일 보이시죠? 11월 10일, 그쵸? 11월 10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DI 동일 젠큐릭스 진행이 됐는데, 자, DI 동일 1%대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장 시작 전에 나가죠. 8시 52분. 그쵸? 그러면 1.47%에서 종가까지 봤을 때 2.5% 정도의 수익. 그쵸? 요런 식으로 진행되는 내용이 있고, 젠큐릭스, 자, 21%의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장중에 10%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겠죠. 자, 요런 내용을 언제 한다? 장 시작 전에 제가 공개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종목은요, 기본적으로 뭘 만들어요? 신고가를 만든 종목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제가 6월 달에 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신고가를. 자, 보세요. 6월 그리고 5월 신고가를 만들어서 저는 조정 구간 돌파하는 상황을 체크하면서 효율을 높인 매매를 했을 때 2주 동안, 그쵸? 최대 3개월까지 가지만 음봉을 확인했을 때 내가 매도해도 고가는 못 잡아도요, 8,000원 후반대에는 충분히 매도가 될 수 있죠. 왜? 나는 여기에 샀으니까. 그쵸? 그러면 이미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20% 정도의 수익을 먹고 지금은 업황 개선이 됐기 때문에 꾸준히 갈 수 있는 요건이 마련됐죠. 그쵸? 그래서 효율을 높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종목이 삼성중공업에서만 발생할까요? 그쵸?
소통방에 와서 그쵸, 단기 매매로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었던 DI동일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매물소화 돌파하고 매물소화 한 번 더 거치고 시장이 굉장히 나빴죠. 9월과 10월. 이때 왜 DI동일이 강세를 보였을까요? 저는 왜 지금 매수할까요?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물론 올라가면서 조정이 없는 주식은 없어요. 그쵸? 그러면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공략했을 때 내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다는 거고요. 심리가 안정됐을 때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내가 안정적인 매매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 그쵸? 자, 그래서 삼성중공업을 추적하면서 내가 심리를 잡고요. 그리고 멘탈을 안정시키고 단기 매매, 그쵸? 하루에 뭐 5%, 10% 이렇게 가는 단기 매매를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심리가 안 잡힌다, 멘탈이 흔들려요, 언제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입장하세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 있죠. 삼성중공업의 가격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은 계속해서 언급을 제가 합니다. 이쪽 방에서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내용이 더 빨리 나오니까, 그쵸? 이 부분 참고해서 상단 번호 확인하시고 참여 그리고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이기도 한데 뭐 시장 걱정 너무 하지 마시고 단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공부해야 수익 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효율 높이는 매매, 그쵸? 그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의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